족상 같은 그런 게임이나 그냥 뚫리는 줄 알았는데 NC도 별거 없네. 이거 보니까. 마치가 그런 거야. 나 진짜 수능 1등 하고 싶어 하는데 정작 시험 공부는 잘 안 해. 진짜 작업장들이 침을 질질질 흘리면서 포기 절대 안 해. 살짝 존나 하면서 이런 씨 이러면서. 그러면은 NC는 회사 맞네. 그동안 짬바가 그냥 없는 거네. 그냥 새끼들이었네. 매크로 영끌 봤더니 나만 그러냐? 매크로 실태 폭로 자랑 홍보글 안 했니 삭제하지 마라. 난 원래 이스라펠에서 수호성을 키우던 유저였다. 근데 필드만 나가면 이상하게 매크로로 보이는 원딜들이 존나게 많이 보였고 걔네들이 정지도 안 먹고 활개치는 모습을 보며 이 게임은 미래가 없겠구나 싶었음. 마침 신서버가 열리기에 망설이지 않고 바로 이동해서 궁수를 키웠음. 만렙을 찍고 어느 정도 템렙을 맞춘 3일차부터 본격적인 실험에 들어갔고 내 호기심은 의심이 됐고 지금에 와서는 확신이 됐음. 2474네. 템렙이 꽤 좀 했다는 거고, 먼저 폭로하기에 앞서 닉부터 까겠음. 서버는 포에타다. 꿀자리라 함은 몹이 20m 내에 많이 뭉쳐있으면서도 피통이 그리 많지 않고 몹이 모두 영혼을 보유하고 있으며 유일 장비 실제로 드랍이 더 잘 되는 지역이 있음. 유일 장비가 잘 나오면서도 생가죽 등 꽤 가치가 높은 잡템이 드랍을 하는 곳을 말한다. 일단 고정적으로 나오는 수입은 200만 키나 펫 영혼 약 1만 개, 유일 장비 15개 이렇게다. 200만 키나나 드립, 400만 키나 유일 장비, 200만 키나 기타 잡템 해서 약 800만 키나가 벌린다. 즉 남들은 족빠지게 손으로 작업할 때 매크로들은 자살을 돌려놓고 꿀잠 시원하게 한번 때리고 오면 800만 키나 플러스 지식파편 1만 개 플러스 펫 만렙작 두세 마리 플러스 각종 몬스터 처치 업적이 다 된다는 거다. 자, 이게 고작 이틀 정도 돌린 내 캐릭터의 재정 상태다. 이게 말이 되는 수치라고 생각함? 애초에 난 부캐론도 하지 않는데 이 정도 수준이 벌린다. 저렇게 보유한 장비 말고 이미 팔아제낀 장비도 한가득이고 판매 날짜 보면 알겠지만 이미 나 하나가 유일 장비를 저렇게 100개 단위로 팔아제꼈다. 날짜는 인증이 왜 없어? 어딨어 날짜는? 다음으로 패작과 이해도작에 대해서 폭로해보겠다. 현재 패작은 만렙 기준으로 1010마리다. 일단 해당 몹만 많이 몰려있는 곳들은 천족을 예로 들면 돌골렘 몹이나 fungus 등 1시간 반이면 패작이 끝난다. 펫 500마리작 한 마리당 평균 3시간 정도라고 보면 되니까 매크로충들은 하루에 6마리씩 패작을 끝내고 있다고 보면 이해가 편한다. 니들에겐 토악질 나오고 꿈같은 패작이 이 매크로충들에겐 딱 20일만 지나면 자동으로 다 모이는 거라 보면 된다. 오! 뭐야? 진짜네? 즉 매크로충들은 한 3에서 4일만 잠자며 꿀자리를 돌려놓아도 이해도 하나가 10레벨이 찍힌다는 소리다. 니들이 과연 손으로 이 말도 안 되는 격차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 이거를 안 까고 요걸 깐 거야 이렇게? 와, 지린다. 이것도 많이 까기지긴 했네.
와, 다 뚫었네? 와. 난 신섭이고 매크로 돌리기 시작한 날이 굉장히 늦어서 며칠 돌리지 못했는데 불구하고 고작 4에서 5일 돌린 것만으로도 이해도작이 저 정도 수준으로 됐다. 이거 진짜 선유저로 생각해보면 시간대 말도 안 되는 수치라는 건 옆집 뽀삐도 안다. NC야, 이 정상적인 게임이냐? 난 지금 이 게임에서 매크로의 심각성에 비하면 초창기 어비스 abusing 이땅은 좆도 아닌 수준이라 장담한다. 이거 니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인데 아직까지 크게 공론화가 안 되는 게 이해가 안 된다. 그래서 내가 한 몸 불살라 불 좀 지펴보려고 하는데 NC야, 정지를 먹을 거면 확실하게 단속하고 다 쳐 집어넣어서 다른 유저들에게는 어차피 쟤는 정지 먹을 거라니까 라는 안심이라도 주던가, 아니면은 그냥 니들이 잘 만드는 오토를 도입해서 모두 다 평등하게 만들어서 좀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합류해야지 로 만들기라도 하던가, 둘 중 하나는 확실히 해라. 둘 다 안 하고 있으면 평범하게 게임하는 유저들은 도대체 뭐가 되냐. 개병신 호구? 내가 장담하는데 이 사태를 하루빨리 정리 안 하면 이 게임 수명은 여기까지임. 지금 내 계정에 거의 3천만 키나 가까이 되는 재산이 있지만 한 푼도 정리 안 하고 그대로 뒀다. 애초에 이거 팔아제끼고 폭로하면 의미가 변질되기 때문에 난 니까지 깠으니 꼭 정지 먹여라. 애초에 정지 먹을 각오하고 실험한 계정이다. 진짜네. 레알인갑네. 대저로라고 자빠졌다고요? 아니 근데 왜냐면은 이거 진짜 구라로 하는 애들 많았잖아. 그래서 이거 제대로 봐야지. 매크로 못 썼는 애들이 있는데 뭐 불법 프로그램 돌린 게 아니라 레이저 시냅스나 쥐허브에서 그냥 좌클릭 우클릭 탭 F키 입력해서 킨 게 끝이다. 와, 그러면은 게임 맞네. 그냥 이걸로 그냥 뚫린 거라고? NC가 진짜 허점이 많구나 진짜로. 나는 좀 NC에 좀 실망을 한 게, 그래도 규모 있는 회사고 나름. 근데 이런 규모 있는 회사가 단순 매크로를 못 잡은 게 아니야. 내가 볼 때 안 잡은 거야. 이게 상대적 박탈감이 좀 들긴 하네. 이거 그냥 거상이랑 똑같다 그냥. 구독권 이제 누가 사냐. 게임 망했네. 진짜 섭종각 떴다. 쥐허브로 매크로 돌리는 거 정지 먹을 수가 있나? 먹을 수 있지. 메이플 스토리 같은 경우는 단순 방법 매크로 이렇게 설정해서 굴리잖아. 그럼 바로 튕겨버려요. NC도 그렇게 그 정도로 좀 규모 있는 사람들이 저런 쥐허브 딸깍에 뚫려버리는 게 난 좀 웃긴데? 왜 그런 말 있잖아. NC 얘네들이 작업장에 너무 시달려서 작업장 진짜 싫어한다. 작업장 진짜 잡는 거에 도가 텄다. 이런 말이 있잖아, 있기는. 근데 단순 이런 반복 매크로도 못 잡으면은 그건 뭔, 나는 족상 같은 그런 게임이나 그냥 뚫리는 줄 알았는데 NC도 별거 없네, 이거 보니까. 근데 지금 이제 저거 보니까 막 별 감정도 안 생기네. 거상에서 진짜 하도 많이 봐가지고. 거상은 지금도 10년 이상, 아니 서비스 시작부터 지금까지 매크로로 자동 사냥, 자동 채집 안 고치고 있잖아. 저거 역시 좀 많이 힘들고 발작이 되시면은 아이온을 사랑하신 분들은 아마 정말 화가 나실 거예요. 저런 분들 거상 한번 보고 오십시오. 그러면 한번 싹 그냥 포기하게 됩니다. 막 방송 켜가지고 이 게임 정말 사활을 건 것처럼은 하는데, 나 마치 그런 거야. 나 진짜 수능 1등 하고 싶어 하는데 정작 시험 공부는 잘 안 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일단은 근데 그래도 저거 아직 100%는 믿지 마세요, 여러분. 게임사가 일단 발표하기 전까지 100% 믿지 말고 그냥 저 정도가 있다 이렇게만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너 워낙 구라도 많으니까 직접 해보지 않는 이상, 영상 시연하는 걸로 보지 않는 이상은 웬만하면 좀 저기 하긴 해야 돼. 저거 손으로 해놓고서 매크로인 척 해줄 수 있어. 그러니까 예. 저거 만약에 구라면은 NC한테도 저런 게 좀 타격이라서 NC가 고소해도 할 말 없을 듯 저거는 진짜. 예. 구라면 저런 거 조심해야 되거든.
스음 말고 방금 멘트 좀 똑똑해 보인다. 새끼 크크.
갑자기 오늘 기분 좋네. 예. 주식 때문에 중립기업 박는 느낌. 아니 절대 그거 아니에요. 진짜 절대 절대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재밌게는 하고 있는데 보상 횟수랑 오드 말라서 던전 못 가고 아침마다 한두 판 돌고 끌 미래가 너무 두려움. 그럼 남는 시간에는 패작인데 시에벌 매크로 궁성보니 박탈감 뒤지고 어떡함 이제.
아니 진짜 근데 그런 걸로 박탈감이 느껴? 나는 거상을 그 지랄을 7, 8년 이상을 해가지고 박탈감 하나도 안 느껴. 아 그냥 자연스럽구나. 나 그런 생각 드는데? 매크로 그 박탈감 느껴요 그걸로? 거상 몇 번 해보세요. 진짜 그거 기본인데? 뇌 주름이 없음. 그냥 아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 지금. 그냥 회사가 알아서 막아주겠지 뭐 그런 생각밖에. 근데 이제 NC가 그래도 희망적인 거는 NC가 얘네들이 이 게임에 사활을 걸었고 저걸 뭐 방치하진 않겠죠. 딱 그런 생각밖에 없어요 그냥.
거상인간 전두엽도 제 기능 못하네. 매마 박탈감 어쩌고 하면서 캠 접었다더니 그새 전두엽 리셋돼버린 것인가.
그래서 내가 현질 안 하잖아 거상에. 그럼 오늘 라방 해야지 안 하잖아. 제가 볼 때는 얘네들이 떳떳하면 라방을 킬 것 같고 떳떳하지 못하면 안 킬 것 같기도.
나도 보면 솔직히 꼬라지 나는데 어제 공지 두 번 6,000개 4,000개 정지시켰다는 글 보고 그래 잡는구나 하고 믿고 있어서 참고 있는 중이다.
공지만 할 듯. 6,000개 4,000개 잡은 건 어떤 경로로 잡았는지 궁금하니까 이쯤 되면은 이거는 이제 와 근데 진짜 존나 신기하다. 거상이랑 상황이 너무 똑같아. 우리나라를 대표했던 RPG 게임사가 맞아?
너무 허술하고 너무 허점이 많은데?
적상이랑.
이쯤 되면은 내가 생각에는 게임사가 이제 못 믿을 지경이 왔거든요. 아니, 유저들이 게임사를 못 믿는단 말이야. 그럼 이제 게임사가 계속 이제 증명해야 돼요 또.
아이오니는 다르겠지만 불소 내우에서는 매크로를 잡았다는 공지를 몇 번이고 보았지만 한 달 동안 통일닉 매크로와 같이 필보를 잡았다.
뭐야 이거? 뭐여 이거 또? 그 매크로가 그 확실히 그 게임 회사들 자체 기술력인가 봐요. 매크로가 암만 프로텍터 뭐야 프로그램 지네들이 쳐 바꿔봤자 그냥 로그만 막 저장해주고 막 이런 거지 뭐 잘 못 잡나봐. 그냥 자기 기술력인가. 메이플은 진짜 잘 잡고, 메이플은 그런 매크로 마우스 기본 매크로 마우스 그냥 개족밥으로 잡거든요. 저런 그러니까 이런 쥐어부 정도로 뚫릴 만한 게임들이면은 진짜 작업장들이 침을 질질질 흘리면서 포기 절대 안 해. 그래서 거상이 반반자사와 반자사와 일반 유저랑 구분을 못해요. 그래서 그냥 어떻게 했어? 매크로 기능 넣어줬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안 잡는 거라고 생각해. 안 잡는 거. 불소는 그냥 딜사야? 다 매크로야? 그러면은 NC는 회사 맞네. 예, 그동안 짬바가 그냥 없는 거네. 그냥 새끼들이었네. 아니 진짜로. 그냥 거상급이네. 리얼로다가. 근데 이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DC의 글이 나온 거니까 믿지는 마시고 일단 지켜봐야 됩니다. 라방에서 순찰 직원 쓴댔잖아. 그러면은 한계가 있지. 기술력이 없고 그냥 거상처럼, 거상이랑 잡는 방식이 똑같은 거네. 그럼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아이온 이제 막 오픈했지만 여기에 이제 진심으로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 계시단 말이야. 그런 분들은 진짜 개빡칠 것 같아. 내가 거상에 빡쳤던 것처럼. 아 진짜 이 화면이 진짜 딱 한 4년 전에다가 이 화면이 거상이었잖아? 나 진짜 바로 진짜 그냥 얼굴 시빨개져가지고 눈깔 뒤집어져가지고 발작 존나 하면서 이런 씨 이러면서 존나 진짜 발작 존나 하면서 막 이랬을 거야. 그냥 내가 볼 때 NC는 민심 X이긴 했네. 유저들이 이렇게 못 믿잖아요. 못 믿는 지경에 이르렀잖아. 니네 매크로 잡고 있는 거 맞냐? 어? 이거면은 그냥 아이고 저분 또 좆됐네. 내가 좆됐네. 아이고 이런 지랄하고.